어머나, 니 꼬리 안 자르. 야, 야 지금 꼬리 자르라 그래. 위험을 감지해가지고.
자기가? 자기가 잘라요?
자기가 꼬리가 위험하면, 살아가는데 위험하면 꼬리 딱 잘라요. 그리고 꼬리가, 예. 그리고 꼬리가 계속 움직인단 말이에요. 그럼 뒤에 따라오는 기, 다른 기, 뭐, 예를 들어 개구리라 합시다. 그럼 개구리 따라와가지고, 야, 꼬리를, 야, 먹자 했는데, 야는 달아나고, 꼬리를 딱 잘라놓고 오면, 그 꼬리를 먹을 동안 야는 자기 피하 남아요.
음, 아, 먹이를 던져놓고 간다고.
대피하 남아요.
아,
어휴, 저 미난 아들이, 어휴, 누구 형제가 아니랄까봐.
맞네.
와, 세상에.
굉장히.
어우, 어우.
할매 뭐 하는 거야?
커피 좀 드릴까, 드릴까요?
지렁이?
아니야, 아니야. 여기 도마뱀이 있어.
도마뱀. 비켜 비켜. 도마뱀 왜 이렇게 생겼어?
어.
잡어 잡어 빨리 잡어.
엄마, 그거는 못 진다.
아, 애기.
어머나, 니 꼬리 안 자르. 야, 야, 지금 꼬리 자르라 그래. 위험을 감지해가지고.
자기가? 자기가 잘라요?
자기가 꼬리가 위험하면, 살아가는데 위험하면 꼬리 딱 잘라요. 그리고 꼬리가, 예. 그리고 꼬리가 계속 움직인단 말이에요. 그럼 뒤에 따라오는 기, 다른 기, 뭐, 예를 들어 개구리라 합시다. 그럼 개구리 따라와가지고, 야, 꼬리를, 야, 먹자 했는데, 야는 달아나고, 꼬리를 딱 잘라놓고 오면, 그 꼬리를 먹을 동안 야는 자기 피하 남아요.
음, 아, 먹이를 던져놓고 간다고.
대피하 남아요.
아,
어휴, 저 미난 아들이, 어휴, 누구 형제가 아니랄까봐.
맞네.
와, 세상에.
굉장히.
어우, 어우.
할매 뭐 하는 거야?
커피 좀 드릴까, 드릴까요?
지렁이?
아니야, 아니야. 여기 도마뱀이 있어.
비켜 비켜. 도마뱀 왜 이렇게 생겼어?
어.
잡어 잡어 빨리 잡어.
엄마, 그거는 못 진다.
아, 애기.